브로콜리와 두부를 이렇게 먹었더니 살이 빠지고 피부가 환해졌어요. 든든한데 소화도 잘 되는 브로콜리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. 브로콜리 1개 준비했어요. 브로콜리 사이에 이물질과 벌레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흐르는 물에 씻으면 이물질이 더 들어가고 표면 기름막 때문에 물을 다 튕겨내는데요. 올바른 세척법 이대로만 따라하세요. 브로콜리가 잠길 정도의 물을 붓고 브로콜리를 거꾸로 넣어줍니다. 떠오르지 않게 국그릇을 얹어서 15분간 그대로 둘게요. 이렇게 하면 브로콜리 속 꽃봉오리가 열리며 이물질이 빠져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제 브로콜리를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잘라줍니다. 브로콜리 대부분은 꽃봉오리보다 비타민C가 더 많아요. 절대 버리지 말고 같이 썰어주세요. 볼에 브로콜리, 밀가루 1큰술, 약간의 물 넣어 살살 섞어줍니다. 밀가루 속 전분이 남은 이물질을 흡착하기 때문에 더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. 흐르는 물에 헹궈 올게요. 브로콜리 영양소를 최대한 살려서 먹는 방법은 찜기에 쪄주는 건데요. 브로콜리에는 암 생성을 막는 강력한 항암 성분인 설포라페인이 들어있어요. 찜기에 넣어 4분 이하로 찌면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신장이 좋지 않거나 결석이 있는 분들은 찌지 말고 물에 데쳐주세요. 브로콜리에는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옥살산이 소량 들어있는데 팔팔 끓는 물에 1분 이하로 데쳐주면 옥살산도 제거하고 영양소 파괴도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. 브로콜리를 찌거나 데친 물에 두부 반모 넣고 1분만 삶아줄게요. 두부를 건져주고 한 김 식을 동안 소스 알려드릴게요. 들깨가루 2큰술, 식초 4큰술, 올리고당 3큰술, 마요네즈 2큰술, 후추 약간, 소금 약간 넣고 잘 섞어주면 느끼하지 않고 새콤달콤 고소한 소스 완성이에요. 데친 두부는 물기를 꼭 짜주고 브로콜리 볼에 넣어줍니다. 소스 모두 넣어서 손으로 살살 섞어주면 영양 가득한 브로콜리 샐러드 완성이에요. 접시에 담아서 한번 먹어볼까요?
브로콜리가 무르거나 딱딱하지 않고 적당히 잘 익어 식감이 너무 좋네요. 고소한 두부와 느끼하지 않은 들깨 소스가 정말 잘 어울려요. 레몬보다 비타민C가 많은 브로콜리 꼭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 레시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. 안녕!